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며 딸랑딸랑 알림까지 큰 힘이 됩니다. 제공일 화 장애인 전동 휠체어 보험 상품 본격 출시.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끝까지 봐주세요. 제공일 화 장애인 전동 휠체어 보험 상품 본격 출시. 이십삼 일부터 전동 휠체어 보험 상품이 본격 출시. 전동 휠체어 사용 시 발생하는 불의의 사고에 대해 사고당 이천만 원, 연간 일억 오천만 원까지 보상해준다. 금융위원회는 이십삼 일 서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금감원, 금융협회, 장애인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 금융이용 제약 해소를 위한 추진과제를 발표하고 전동 휠체어 보험 지원을 위한 협약식을 체결했다. 오늘부터 전동 휠체어 보험 사고당 이천만 원. 당장 이날부터 본격 전동 휠체어 보험 상품이 출시됐다. 앞서 이천십육 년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전동 휠체어 이용자의 삼십오 점 삼 퍼센트가 사고를 경험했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전동 휠체어를 타다 초등학생과 충돌했던 장애인은 기초생활수급자로서 배상 능력이 없어 검찰에 송치되기도 했다. 휠체어 사용 시 발생하는 불의의 사고에 대비해 마련된 이번 보험은 전동 휠체어, 수동 휠체어, 스쿠터 운행 중 발생한 제세자 배상 책임으로 보상 한도는 사고당 이천만 원, 연간 일억 오천만 원까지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와 생명보험협회가 보험료를 일부 지원하며 공제금액은 손해액의 이십 퍼센트 수준이다. 보장일은 계약일로부터 일 년이다. 보험 가입 신청은 지체장애인협회 정책지원부 공이에 이이팔구에 사삼사공에 문의하면 된다. 보험가 입시 장애인인데요. 사전고지 폐지. 장애인이 보험 가입에 차별받지 않도록 청약시 장애 관련 사전고지를 폐지했다. 또한 올해 금감원 금융소비자 보호 실태평가에 장애인 금융이용 편의성 항목을 신설해 평가에 반영토록 했다. 편의성 항목은 장애인 편의시설, 차별금지 준수 여부에 대한 자체 모니터링 등이다. 장애인이 실제 필요로 하는 보험 상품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서도 복지부 보험개발원 간 관련 통계 공유 등 협력체계를 구축토록 했다. 올해 안으로 경증정신질환자 실손보험 보장도 강화한다. 현재는 증세가 경미한 경우에도 실손보험 보장이 제한되는 등 보험 상품 이용 시 차별 사례가 존재했다. 이에 보험업 감독 시행세칙을 개정해 정신적인 이유로 수면이 어려운 경우에 대해서도 실손 의료보험에서 보장토록 했다. 칠월부터 자필 서명 없이도 통장?